오늘은 저 이천이십일 년쯤부터 달파님 영상 보고 있는 달고나예요. 제가 슬라임 영상 보면서 항상 지우개 가루 한 번만 넣어보고 싶었거든요. 네, 맞아요. 그, 그 지우개 똥. 지우개로 지우면 나오는, 제가 제 슬라임에 넣어보고 싶었는데 좀 아까워서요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지우개똥 책상에 문지르면 흰색으로 나오는데 그거 한번 길이별로 느낌 비교해서 슬라임에 넣어주세요. 부탁드려요. 참고로 느낌은 보장할 수 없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슬라임 영상 말고 다른 영상도 기대할게요. 아니, 그 많고 많은 재료 중에 지우개 똥? 아니 뭐 제가 이렇게 아무거나 막 추천한다고 해야 됩니까? 해야죠. 하고 말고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지우개를 사왔는데요. 부스러기 없이 실밥이 하나로 뭉쳐지고 잘 지워집니다. 이제 록비님이 길이별로 좀 비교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길이별로 비교하는 건 어차피 이렇게 만지면 뭉쳐지기 때문에 딱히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지우개 똥을 넣었을 때 어떤 촉감이 되는지를 중점으로 지우개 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또 왕년에 예, 그 맨날 지우개 잃던 애가 It's me. 어, 근데 이거 분명히 지우개 똥 여기 이렇게 하나로 뭉쳐지고, 어? 이게 그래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슬라임 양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지우개를 이렇게 여섯 개 들어있는 걸로 사온 건데 아우, 손 아파요. 저 이 메일 받고 아, 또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다니 열심히 만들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, <laughs> 여기 아파요. 근데 이거를 카메라에 다 담기는 정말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애니 한 편 이렇게 보면서 떼떼떼떼떼떼떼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으시죠? 저 초등학생 땐 지우개 쓰면서 이 노래 국룰이었어요. 오늘도 어머니 아버지께 가서 엄마 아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떼떼떼떼 하시면 깜짝 놀라실걸요? 그럼 여러분 얼른 가서 깜짝 놀래켜 드리시고 저는 지우개 똥 만들어 올게요. 이렇게 해서 지우개 여섯 개를 이 정도 남기고 다 똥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이제 이런 거는 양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막 갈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만들 수 있는 만큼 만든 게 이건데 이제 보시면 뭔가 어, 덩이라고 하기엔 너무 가루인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, 편법 좀 사용했습니다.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기에는 살려주세요. 근데 이제 한 가지 고민이 이 덩을 넣어서 슬라임을 만들지 슬라임을 만들고 덩을 넣을지 고민인데 좋습니다. 이럴 땐 아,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겠네요. 진짜 제가 이 방법은 진짜 안 쓰려고 했는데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동 만들고 넣겠습니다. 액티를 좀 넣어주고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.
이렇게 해서 슬라임이 완성되었는데, 자 여러분, 이제 슬라임과 지우개 덩이 만나면 어떤 느낌일지. 생각보다 지금 지우개똥이 슬라임에 잘 붙지를 않고 있거든요. 최대한 흡수를 시켜볼게요. 그래도 슬라임 양은 적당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오! 이거! 이거 약간 스무디 슬라임 느낌 나는데요? 지금 이게 오! 저 솔직히 별로일 거라고 생각하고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라고 생각했는데 슬라임 자체는 좀 버터 같으면서도 촉감은 스무디? 워낙에 힘이 있다 보니까 껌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상태로 끝내기보다는 제가 정말 딱 하루만 기포를 좀 빼서 가져와 보겠습니다. 딱 하루 숙성시켜 봤는데요. 저는 이 지우개 가루가 다 가라앉고 슬라임만 위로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약간 화산송이 같은 그런 비주얼이 되었거든요. 헉? 그리고 전에 만들었던 기포가 다 안 빠져서 소리가 진짜 좋은데 지우개가 됐네요. 이 지우개 똥이 슬라임을 다 흡수해가지고 으아! 뭐 이렇게 보니까 더 화산송인데? 와, 저는 이게 느낌이 정말 좋았어가지고 이런 결과가 와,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 지우개똥 슬라임 딱 하루 그날 갈아 만든 신선한 지우개똥은 너무나도 좋았지만 하루가 지나면 흠, 흠, 흠 아시죠? 라는 점 말씀드리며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